방금 정말 흥미로운 새로운 영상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엔비디아 아이디어를 사용해서 제 아이디어를 프롬프트로 입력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이 흥미로운 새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당신의 프롬프트를 받아서 모든 작업을 대신해줍니다. 스크립트를 만들고 자막과 음악, 내레이션을 추가하며 프로젝트에 필요한 스톡 영상도 자동으로 라이선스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에이아이에게 피드백을 주고 실시간으로 영상이 수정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완성된 후에는 영상을 오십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하고 더빙할 수도 있습니다. 명령 한 번만으로 예를 들어 에이아이에게 제 영상을 일본어로 번역하고 더빙하라고 지시할 수 있습니다. クラゲの優雅な動きからサンゴ礁の鮮やかな色まで海の生き物たち 저예요. 실시간 자막과 함께 일본어를 유창하게 말하고 있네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는 케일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의 흥미로운 에이아이 기능들과 그 외 다양한 기능들을 알려드릴게요. 시작하려면 먼저 이 영상 설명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곳에서 인비디오에 가입하고 가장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링크를 클릭하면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바로 영상 생성하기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왼쪽에 있는 칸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을 완료하신 후 다음 단계에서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계정을 생성하면 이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실제로 영상 프롬프트를 입력해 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업그레이드를 클릭하겠습니다. 계정을 만들면 기본적으로 무료 요금제로 시작하게 되는데 이 무료 요금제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저는 플러스 요금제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플러스 요금제로 업그레이드하면 음성 클로닝, 무제한 내보내기, 실제로 스톡 영상을 라이선스할 수 있는 등 다양한 흥미로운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간 결제에서 월간 결제로 전환한 뒤 Get Plus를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에 결제 정보를 입력한 후 구독하기를 클릭하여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이제 엔비디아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베타 기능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설정을 클릭하세요. 이제 베타 기능을 켜겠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다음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여 영상 생성을 시작하세요. 시작하려면 먼저 모델을 선택해 봅시다. 여기에서 세 가지 다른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가장 최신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제 경우에는 브이삼입니다. 최신 모델을 선택하면 가장 많은 기능과 최고의 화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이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서 직접 프롬프트를 입력하거나 미리 만들어진 워크플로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서 워크플로우를 클릭하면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 영상, 짧은 영상 또는 리스트 형식의 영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해보면 선택지는 정말 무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직접 프롬프트를 입력하겠지만 워크플로우는 처음 시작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이제 영상을 생성하기 위해 제가 미리 작성해둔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해양 생물에 대해 이야기하는 유튜브 쇼츠를 만들어 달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음악은 어둡고 신비로운 분위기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분명히 매우 짧은 편입니다. 여기 아래를 보면 실제로 최대 삼십이 영자까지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영상 프로젝트에 대해 목소리 스타일, 음악, 자막 스타일 등 모든 것을 영상에서 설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어떤 플랫폼이든 에이아이에게 영상에 관한 모든 세부 사항을 알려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에이아이에게는 아주 직접적으로 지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보를 너무 많이 주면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 영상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반드시 프롬프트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영상 생성을 클릭하면 이 프롬프트의 내레이터는 기본 에이아이 음성이 되는데 이 음성도 꽤 괜찮게 들립니다. 하지만 이 영상 초반에 구독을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음성 클로닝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제 목소리 샘플 업로드해서 실제로 제가 이 유튜브 쇼츠를 내레이션하는 것처럼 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소리를 클론하려면 여기에서 플러그인을 클릭한 다음 에이아이 음성 클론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음성 추가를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샘플 녹음 파일을 업로드하는 곳입니다. 음성 녹음을 하기 전에 따라야 할 안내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 준비가 되면 파일 선택을 클릭하세요. 저는 이미 제 목소리 녹음 파일을 준비해뒀으니 더블 클릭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그 녹음 파일은 엔비디아로 업로드됩니다. 여기 있는 모든 박스를 클릭해서 이 목소리에 대한 권리가 있고 이전에 본 모든 지침을 따랐음을 확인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면 샘플을 클릭하겠습니다. 좋아 보이네요. 이제 엔비디아가 제 목소리를 클론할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녹음 파일을 분석하고 모든 것이 괜찮은지 확인할 것입니다. 준비가 되면 완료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목소리를 제 영상에 사용하고 싶으니 사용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보이스 클론 설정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프롬프트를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제 목소리가 클론되고 프롬프트도 작성되었으니 드디어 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기 오른쪽 아래로 가서 영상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에이아이가 우리의 영상 프로젝트를 만들 것입니다.
InVideo 에이아이가 우리의 프롬프트를 분석했으니 영상을 완성하기 전에 프로젝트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스톡 미디어와 생성형 미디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설정을 스톡 미디어로 유지하겠습니다. 우리는 영상의 길이, 대상 시청자, 그리고 플랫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설정에 만족하므로 여기서 계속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프로젝트의 복잡도에 따라 이 과정은 몇 분에서 최대 한 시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르게 넘어가서 다음 단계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이제 영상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해보고 에이아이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Everybody is looking for the biggest fish in the sea, but what about the biggest ever? From the ancient megalodon, a shark bigger than a bus, to the colossal blue whale, the largest animal ever known, the ocean has housed some real titans.
와, 보시다시피 에이아이가 모든 작업을 대신해 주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가 아까 입력한 프롬프트를 받아서 대본을 만들고 그 대본에 맞는 스톡 영상을 찾아냈습니다. 또한 제 목소리 클론을 이용해 내레이션을 만들고 자막과 음악을 추가한 뒤 모든 것을 편집해 완성했습니다. 이제 만약 영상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여기서 뒤로 가보면 저는 이 자막 스타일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InVideo에서는 이런 부분을 정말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실제로 영상을 더 편집하라는 명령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막 스타일을 바꾸기 위해 저는 한 번에 세 단어가 화면에 나타나고 활성화된 단어는 노란색으로 강조해주세요 라고 간단히 입력하겠습니다. 이 수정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생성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다시 영상을 분석해서 자막을 수정할 것입니다. 수정이 완료되었으니 이제 영상을 다시 재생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Housed some real titans. These sea beasts ruled the depths, capturing our imaginations.
보시다시피 제가 지시한 대로 완벽하게 수정이 반영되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에이아이와 함께 영상을 세밀하게 조정하고 빠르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내 콘텐츠를 더 수동적으로 조정하고 싶다면 여기 보이는 편집 버튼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는 에이아이가 영상에 선택한 각 스톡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직접 보유한 미디어, 다른 스톡 영상 또는 생성형 미디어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선택한 미디어를 바꾸고 싶다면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선택한 후 스톡 미디어를 클릭하면 방대한 스톡 영상 라이브러리에서 원하는 영상을 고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이 스톡 영상이 마음에 들어서 교체를 클릭하면 위에서 바로 영상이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대로 만족스러우니 적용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해당 스톡 영상이 성공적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여기서 음악 탭을 클릭하면 음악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직접 업로드한 음악으로 교체할 수도 있고 추가로 제공되는 스톡 음악 중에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단의 스크립트를 클릭하면 실제로 영상의 스크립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가장 멋진 점은 단어를 하이라이트해서 바꾸면 스크립트만 바뀌는 게 아니라 내레이션도 함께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영상에서 어떤 문장을 마음에 들지 않게 표현했다면 여기서 빠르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정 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영상 프로젝트의 몇 가지 사소한 설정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경한 내용에 만족함으로 오른쪽 하단에 있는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Adobe Premiere Pro와 같은 소프트웨어의 타임라인으로 프로젝트를 내보내고 싶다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다음 프로젝트를 타임라인으로 내보내기를 선택하세요. 이제 에이아이로 생성된 영상을 타임라인 편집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을 확장하려면 아래로 내려가서 위로 드래그해 크기를 키워보겠습니다. 이제 영상의 각 부분이 레이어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스오버, 음악, 스톡 영상, 그리고 자막이 각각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하는 영상의 분위기나 느낌을 위해 세밀하게 수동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편집기 사용을 마쳤으면 왼쪽 상단의 히스토리에서 프로젝트를 찾아 클릭하세요. 이 영상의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상을 여러 다른 언어로 손쉽게 더빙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면 여기에 이 영상을 스페인어로 더빙하고 보이스오버와 자막 모두 변경해주세요 와 같이 입력하면 됩니다. 명령을 입력한 후 이전과 마찬가지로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언어로 비디오가 번역되고 더빙됩니다. 변경사항이 적용되었으며 여기에서 비디오를 미리 보고 어떤 느낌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do el mundo busca el pez más grande del mar, pero ¿qué hay del más grande de todos los tiempos?
저는 스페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듣기에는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멋지게 들리지만 저는 이 비디오를 영어로 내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실행 취소 버튼을 클릭해서 그 변경 사항을 되돌리겠습니다. 모든 수정, 편집, 변경을 마치고 비디오에 만족하며 내보낼 준비가 되었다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다음 비디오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다운로드 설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워터마크 없이 영상 내 에이아이 브랜딩 없이 천팔십 피 해상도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서 이번 내보내기에 몇 개의 스톡 영상 라이선스가 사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iStock 라이선스 두 개가 사용되며 저는 총 팔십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설정에 만족하고 내보낼 준비가 되면 아래쪽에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제 엔비디아가 영상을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영상이 준비되면 여기 보이는 공유 버튼을 클릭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도 있고 영상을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엔비디아 에이아이로 첫 번째 영상을 생성하셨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영상 편집자가 될 수 있게 해주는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입니다. 기술적인 능력이나 소프트웨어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로 상상력만 있으면 됩니다. 엔비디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많은 댓글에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